전주 신도심의 아파트값이 요동치고 덩달아 구도심 재개발 현장까지 들썩거리고 있다는 소식 여러 차례 전해드렸습니다. 이런 가운데 신도심에서는 최고 가격이 새로 경신되고 기다렸다는 듯 이보다 훌쩍 높은 값에 팔겠다는 매물이 뒤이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미 보도해드린 것처럼 실거래가마저 온전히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실제로 거주하기 위해 아파트를 사려는 사람들은 혼란스럽기만 합니다.
부동산 시장 상황이 터무니없이 비정상적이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조직적인 투기 세력까지 낀 게 아니냐는 의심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수상쩍은 아파트 시장 상황을 집중 취재했습니다. 먼저 정원익 기자입니다.
전용 면적 백십칠 제곱미터로 이전 사십육 평형인 전주 에코시티의 한 아파트입니다. 지난달 다섯 달 만에 무려 사억 원이 오른 십일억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그 뒤 이 아파트에서는 십일억 원이 넘는 가격에 아파트를 팔겠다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
십일억 삼천, 십일억 오천 뭐 이렇게 있어요. 사십몇 평은 지금은 그 금액보다 다운은 없어요.
다 십일억 이상이라고요, 그럼요?
예.
전주 혁신도시와 만성지구에서도 최고가보다 일억 원을 훨씬 웃도는 아파트 매도 물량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아파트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자 팔리든 안 팔리든 일단 높게 내놓고 보자는 심리가 두드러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호가도 너무 높게 지금 나와져 있고 물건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툭 던져놓는 가격들인 것 같아요.
문제는 이런 거품 논란 속에 한두 건만 아파트 실거래가로 등록되면 호가가 또 급등한다는 겁니다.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여기에도 투기 세력이 끼어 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외부 투기 세력에 의한 가격 조장 행위가 계속 일어나고 있고요. 계속 최고점을 찍는다는 것은 그 투기 세력들에 의한 자전거래나 허위 거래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죠.
최근 전주 신도심의 아파트 거래 물량은 비정상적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. 따라서 고가의 아파트를 매입하기 전에 신중한 판단이 요구됩니다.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.